혹시 최첨단 안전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블랙박스를 찾고 계신가요? 마이딘 FHD 2채널 와이파이 스마트폰 연동 블랙박스 세트 LUX3W는 뛰어난 화질과 스마트한 기능으로 여러분의 차량 안전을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.
Artlist.io.
선명한 FHD 화질로 모든 순간을 생생하게 기록하며 두 채널 영상 촬영이 가능해 앞뒤 모두 꼼꼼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. 와이파이 연결로 스마트폰과 쉽게 연동되어 영상 확인과 저장이 간편하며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뛰어난 내구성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차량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안전운전의 필수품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